아무것도 남기지 않기 책의 가르침으로 호흡 명상을 하는데 초보자에게 하루에 얼마만큼 하면 좋은지 적당한 시간을 알고 싶습니다.
어, 처음에는 그래도 정기적으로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. 아침, 저녁으로는 일단 반드시 하는 게 좋습니다. 한 삼십 분 이상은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이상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사이. 그리고 잠자기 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. 요거는 꼭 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나머지는 좀 덤으로 하는 게 좋죠. 그거는 반드시 하고, 아침에 일어나서 할 수 있잖아요, 이게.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. 잠자기에는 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그 시간 딱 정해놓고 항상 하는 겁니다, 그냥. 처음에 좀 안 될 때는 저 유도 명상 같은 거 틀어놓고 하면 훨씬 쉽거든요. 유튜브에 있는. 일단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앉는데도 훈련이 필요하거든요. 앉는 그런 자세도 좀 몸에 익어지고, 꾸준히 하다 보면 마음도 점점 점점 이제 훈련이 됩니다. 마음을 안 돌아본 방식이잖아요. 그 자꾸 해봐야 돼요, 이게. 매일매일. 아까 축구 얘기했지만 축구도 하루에 한 시간씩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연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시-, 그 축구 실력이 늘잖아요. 마찬가지인 겁니다. 이것도 꾸준하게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꼭 하십시오. 그리고 뭐 더 하는 거는 나머지는 그냥 아, 덤으로 더 한다 생각하시고, 아침 저녁으로 명상하는 시간은 특히 이제 좌선할 수 있으면 좌선하는 시간은 어, 반드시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, 어, 이게 명상이, 명상의 맛을 점점 점점 알게 됩니다. 마음도 편안해지고 또 효과도 있습니다. 보면 잠자기 전에 이렇게 명상을 하면, 어, 잠자리가 편안합니다. 불면증도 없어지고, 어, 또는 악몽 같은 것도 안 꿉니다. 굉장히 편안하게 잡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날 하루가 편안합니다. 스트레스도 훨씬 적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뭐 명상을 잘, 명상이 잘 되거나 안 되거나 간에 우리 일상의 삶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한번 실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